가장 먼저 낮은 철판에 호두를 고르게 펴서 오븐에 구워놔야겠죠. 7가지 재료를 계량한 후에 생크림 48g과 냉수 100g을 볼에 담아요. 자, 소금 6g과 설탕 12g을 넣고 살짝 희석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달걀을 넣어야겠죠. 달걀 노른자를 맨 나중에 넣는 이유는 유화성을 보충하기 위해서예요. 달걀의 노른자 유화성은 모든 재료를 희석하는 능력을 주어지죠. 그래서 달걀 노른자는 가장 나중에 넣어요. 달걀 노른자 40g. 자, 나무주걱으로 거품이 나지 않게 섞은 다음에 한쪽에 둬야겠죠. 그 다음에 바닥에 중력분 400g을 바닥에 채를 쳐요. 가루 재료는 중력분 외에 없으니까 중력분만 채를 쳐야겠죠. 손실이 없게 모두 가루를 다 사용해야 돼요. 자, 여기에 쇼트닝 160g을 넣어야겠죠. 중력분 안에 넣고 콩알콩알 잘게 스크래퍼로 다져줘요. 밀가루를 피복시키는 거죠. 가루가 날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쇼트닝이 다 섞이지 않도록 해야겠죠. 자, 쇼트닝이 살짝 덜 섞였을 때 가운데 홈을 파고 아까 전에 달걀물을 터졌던 거를 안에 두 번 나눠서.
요구사항에 반죽결이 살아있어야 한다 그랬으니까 반죽을 할 때 쇼트링을 다 섞지 않아도 되겠죠? 자, 밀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섞어요. 밀가루만 보이지 않으면 비닐에 싸서 냉장고에 30분 휴지시켜야겠죠? 자, 밀가루가 다 섞였어요. 자, 이 정도에서 비닐에 싸서 30분 휴지시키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봉지에 담아요. 자, 한 번 꾹 누르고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네 번 정도 눌러주시고 밀가루 냉온기가 잘 먹도록 펴줘요. 냉장고 냉을 빨리 먹기 위해서는 반죽을 핀 상태에서 냉장고에 넣어야 돼요. 너무 두꺼우면 냉장고에 넣어도 냉을 빨리 안 먹겠죠? 자, 이 정도에서 냉장고 휴지 30분 정도 두시면 돼요. 자, 이제 충전물을 만들어야겠죠? 충전물은 호두 250, 설탕 250, 물엿 250, 계피가루 2, 물 100, 달걀 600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충전물에서 달걀만 빼고 아까 전에 호두는 구워놨죠? 나머지 달걀만 빼고 모두 섞어요. 자, 물 100g과 물엿을 볼에 담고 물엿도 손실이 없어야겠죠? 재료 손실은 항상 없도록 해야 돼요. 이렇게 담고 물 100g과 물엿 250을 담았죠? 그 다음에 설탕 250을 넣어요. 그리고 저어서 섞은 다음에 계피가루 2를 넣고 다시 한번 저은 다음에 중탕을 해야겠죠? 자, 뜨거운 물에 중탕을 하려면 온도가 중요해요. 중탕할 때 온도는 50도를 넘으면 안 돼요. 온도가 60도를 넘으면 달걀과 함께 섞어야 되는데 달걀이 익어버려요. 그러면 반숙 정도가 돼서 비린내가 심하게 나겠죠. 그래서 먼저 계피가루 물은 중탕을 하되 중불에 50도가 넘지 않게, 55도가 넘지 않게 잘 조정해야겠죠. 설탕은 100% 녹아야 되거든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중불에 올려놔요. 자, 중불에 올려놔야겠죠. 자, 중불에 올려서 온도가 올라오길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저으면서 설탕을 100% 녹여야겠죠. 살짝 끓어오를 때 내려야 돼요. 온도가 60도가 넘으면 달걀물을 섞어야 되는데 달걀이 익어버리니까 달걀이 익으면 비린내가 심하게 나겠죠. 설탕만 100% 녹이면 돼요. 55도가 넘지 않게 중불에서 60도가 되면 달걀이 익어버리기 때문에 달걀물을 섞어야 되는데 지장이 생기겠죠. 아까 전에 물엿을 많이 넣기 때문에 중불에 졸이게 되면 설탕이 녹으면서 시럽 느낌이 많이 나요.
이제 설탕이 다 녹았으니까 중탕에서 내리면 돼요. 그리고 살짝 식혀야겠죠? 식히는 동안 달걀을 풀면 돼요. 자, 이제 내려요. 자, 중탕물에서 내려서 살짝 식혀야겠죠? 자, 이제 달걀 노른자를 터뜨려서 거품이 나지 않게 풀어요. 자, 달걀의 결을 끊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연결된 부분을 끊어준다고 생각하시고 거품이 나지 않게 바닥면에서 섞어요. 바닥을 긁으면서 섞으면 거품이 나지 않겠죠? 이제 아까 전에 자, 계피 시럽을 가져와서 섞어야겠죠? 달걀을 모두 풀어준 다음에 아까 전에 만들었던 계피 시럽을 넣어서 섞어요. 거품이 나지 않게 나무 주걱으로 섞어야겠죠? 자, 섞었으면 다시 달걀물의 알균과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체에 걸러야 돼요. 시럽 때문에 밑면을 긁어주지 않으면 달걀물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나무 주걱으로 밑면을 긁어주세요. 그래야 달걀물이 잘 내려오겠죠? 자, 잘 내려올 수 있게 나무 주걱으로 윗면도 긁어주고 밑면도 긁어주고, 불순물하고 달걀의 알근이 위에 많이 걸러졌죠? 자, 이 정도 불순물과 알근을 모으면, 자, 받쳐서 씻어야겠죠? 자, 거품이 살짝 있죠? 그래서 살짝 나무주걱으로 밑면을 다시 한번 섞어준 다음에, 자, 거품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위에 위생지를 충전물에 닿을 수 있게 눌러줘요. 그리고 옆에 방치하시고 냉장고에 30분 휴지했던 반죽을 가져와야겠죠? 자, 바닥에 덧가루를 바르고 저울에 껍질의 총 무게를 재고 나누기 7을 해야겠죠? 800 나누기 7은 114. 모양을 둥글려서 살짝 눌러 놓으시고 팬에 쇼트닝을 이형제로 발라 놔야겠죠? 이렇게 밀대로 밀어야 되니까 원형 모양을 만들고 잘 밀릴 수 있게, 밀대로 잘 밀릴 수 있게, 밀어 펼 수 있게 살짝 모양 만들어 놔요. 그리고 팬에 이형제로 쇼트닝을 발라놔야겠죠? 팬 7개 적당량의 쇼트닝을 이렇게 발라놔야겠죠?
붓으로 발라도 상관은 없어요. 호두가 250g이니까 나누기 7을 해요. 35g, 35.7이니까 35g 또는 36g씩 호두를 따로 재워놔요. 자, 덧가루를 바닥에 펼친 상태에서 일대로 밀어서 동그랗게 밀어야겠죠? 한 면만 너무 얇지 않게 골고루 펴야 돼요. 한 편을 엎어가서, 자, 1cm가 살짝 넘게 펼쳐졌으면 그만 펼치세요. 그리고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한쪽 면만 바닥에 잡아주면서 끝면은 올려줘야지 공기가 밖으로 나가겠죠. 바닥은 달라붙어야 되니까 제품에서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닥면은 눌러주면서 발라줘야 돼요. 포크로 구멍을 내야겠죠. 바닥면에 구멍을 내지 않으면 충전물이 솟아올라서 넘쳐요. 그래서 바닥면에 구멍을 많이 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넉넉하게 바닥면에 구멍을 내지 않으면 오븐에 굽고 나서 바닥면이 솟아오르니까 감점이 되겠죠. 그래서 바닥면은 충분히 구멍을 뚫어서 공기를 빼줘야 돼요. 손으로 살짝 눌러서 바닥에 반죽이 닿을 수 있게. 아까 전에 호두를 36g 정도, 35g 내지 36g을 재워놨죠. 자, 호두를 넣고 스크래퍼로 가장자리를 스크래퍼로 다듬어요. 자, 반죽을 다듬는 다음에 다시 올리세요. 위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자, 엄지손과 검지손을 사용하고 얘는 검지손만 사용해요. 그리고 넣고 눌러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눌러주고. 모양은 요구사항에 어떻게 하라고 안 써졌으니까 나름대로 모양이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요구사항에 7개의 호두파이를 제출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반죽을 팬에 7개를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아까 전에 시럽을 만들어둔 충전물을 여기에 넣어야겠죠? 아까 전에 거품을 제거하기 위해서 덮어뒀던 위생지를 걷어내요. 자, 골고루 섞어서 부어야겠죠?
70에서 80% 정도 부으면 돼요. 천천히. 호두 속에 들어가면서 거품이 생겼죠? 충전물이 호두 속에 들어가면서 공기 입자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븐에 넣기 전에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서 공기방울을 제거해 줘야겠죠? 이렇게 떠올라요. 호두가 위로 떠오르죠? 이렇게 물분무를 한 다음에 190에 190, 30분 정도 오븐에 구워야겠죠? 밀가루에 먼저 쇼트닝을 넣어서 피복시키고 나머지 재료를 넣는 게 블렌딩법이죠. 사과파이와 똑같아요. 그리고 오븐 온도도 파이 밑면까지 갈색이 나야 되니까 190에 190, 아랫면도 높여서 25분에서 30분 정도 오븐에 구우면 돼요.